안녕하세요. 미용인의 건강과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하는 브랜드 Olinne 본사 자연결입니다. 오늘은 파워베이스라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울트라 베이스, 알카리 베이스라는 신제품 위주로 동영상이 올라갔었는데요. 강곱슬 부분에 있어서 울트라 베이스와 파워베이스의 용도의 차이는 울트라 베이스는 건강모, 파워베이스는 손상모용이라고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면을 예로 들자면 라면은 라면인데 매운맛이 있고 순한 맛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매운맛에 해당되는 게 울트라 베이스, 그리고 순한 맛에 해당되는 게 파워베이스입니다. 용도는 둘 다 곱슬을 펴기 위한 펌제이고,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의 파워베이스는 특별히 손상에 대한 부분을 더 강력하게 안전한 작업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펌제입니다. 샵에서 일을 하다 보면 종종 이러한 일이 발생합니다. 파마를 했는데 고객이 파마가 안 어울리는 것 같다며 혹은 머리가 안 예쁘다며 다시 해달라고 할 때, 불과 일주일 뒤에 다시 파마를 해야 할 때는 처음에는 그런대로 어떻게 어떻게 방법을 해서 파마를 했는데 그 고객님이 다시 파마를 해야 한다고 할 때는 좀 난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도 자연결의 파워베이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그냥 샴푸 후에 전처리 없이 파워베이스를 바르고 시간을 본 다음 안전한 환원 처리가 끝나면 바로 작업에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마무리 작업까지 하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재작업을 하게 되면 모발의 결이나 모발의 굵기가 더 얇아지는 현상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화학적인 펌제들은 우선적으로 모발의 단백질을 빼면서 환원 처리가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미용인의 생각과 의지와는 상관없이 모발이 얇아집니다. 그래서 재작업을 당당하게 권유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원래 했던 대로 유지하시는 게 머리 결이나 다른 상황에서 훨씬 낫다 라고 표현을 하지만, 자연결의 파워베이스를 샵에 구비하고 계신다면 이러한 경우 그냥 괜찮다고, 머릿결 이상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시면 된다고, 그리고 작업을 하고 머릿결을 만져보라고 고객에게 말씀드리면 됩니다. 머릿결 자체가 아무 이상 없이 오히려 통통하고 윤기도 더 많이 나고 건강한 모습으로 재작업이 되면 고객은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받고 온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재작업한 결과가 고객의 마음에 든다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파워베이스 펌제도 역시나 매직 작업을 하더라도 모발이 납작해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매직을 하고 나서 수분이나 수분 보습제 같은 제품을 뿌려준 다음 와인딩을 해서 컬을 표현하여도 그냥 매직을 잡지 않고 와인딩을 하는 것보다 결이 정리된 상태에서 컬 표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볼륨 매직을 원할 때 모발이 얇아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표현을 조금 더 매끄럽게 표현해 주고 싶은 고객분들, 더군다나 곱슬기가 있는 고객분들은 이러한 부분을 더더욱 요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화학적 알칼리 펌제에서는 불가능하죠. 파워베이스는 피에이치 칠 이하의 산성 펌제의 개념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모발을 통통하게 해주고 결을 잡아주며 생동감 있는 표현의 볼륨 매직을 가능하게 해주는 색다른 펌제입니다.